예, 반갑습니다. 코인정보브로커 번호표 인사드립니다. 현재 구월 십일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이 초 지나고 있는데, 지금 리네아 코인이 오늘 새벽 한 시에 이렇게 상장됐다 보니까 이거 졸음 때문에 제가 보내드렸던 세력 스케줄표는 완전히 깜빡해버리시고 요거 상장하자마자 바로 이 자리에서 들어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좀 답답한 마음에 좀 부랴부랴 방송을 켜게 됐습니다. 자, 일단 리네아 코인 이거 지금 상장하자마자 이렇게 계속해서 밑으로 빠지고만 있다 보니까 이거 이제 아예 끝난 거 아니냐고 되물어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제가 이거 거두절미하고 오늘 결론부터 한번 말씀드리면 앞으로 딱 삼 일만 더 지켜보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왜냐하면 제가 저번 주 토요일에 이 두바이에서 새롭게 입수한 세력들의 일정에 따르면 앞으로 딱 삼 일 안에 차트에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장대 양봉 하나 나와줄 텐데, 이 꼬리 달린 장대 양봉, 이게 이제 상장빔의 신호탄 되겠습니다. 자, 이 상장빔의 신호탄 자체는 정말 좋은 소식이지만 이게 자연스러운 상장빔이 아니라 이 세력들이 만드는 인위적인 단기 상장빔이라는 점, 요거는 정말로 좀 조심을 하셔야겠습니다. 자, 왜 조심을 해야 하냐면 어차피 이런 걸 만드는 주체 자체가 이 세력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세력들 스케줄도 모르시는 상태에서 이런 거 보게 되시면 이 아랫꼬리 부분에서 무서워서 먼저 던져버리던지 아니면 이렇게 추세가 다시 꺾이는 부분, 그러니까 이쯤에서 여기에서 더 갈 줄 알고 여기에서 들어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근데 매매 타점을 이런 식으로 잡아버리시면 항상 세력들한테 당하기만 하는 이 한 명의 피해자에서 절대로 못 벗어나시니까 이번에는 꼭 스케줄 확인하시고 요런 피해자가 아닌 요런 승리자가 되는 요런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원래는 여기에서 차트 분석까지 들어가야 하지만 지금 상장된 지 하루도 안 된 요런 상황이기 때문에 차트 봐도 뭐가 아예 안 보이는 거 여러분들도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해서 빠르게 제가 정보를 입수한 루트 설명드리면서 세부 일정 내용까지 지금 빠르게 알려드릴 텐데, 자, 근데 여기서 뭐 나는 네가 뭐 어떻게 정보를 얻었는지 이런 건 궁금하지도 않고 그냥 빠르게 세력 일정부터 좀 알려달라. 자, 그러시는 분들은 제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적어놓은 대로 이렇게 해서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늦어도 한 시간 안쪽으로 리네아 코인에 들어와 있는 이 세력들의 상장빔 스케줄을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정보를 입수한 루트 설명드리면서 세부 일정 내용까지 지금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브로커 바닥에서 나름 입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세계 각주에서 개최하는 프라이빗 이벤트에 주기적으로 초청을 받고 있고 제가 웬만하면 전부 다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취리히 중역 간 다음에 두바이 리더십 포럼, 홍콩 프라이빗 컨퍼런스, 암스테르담 crypto 파티, 홍콩 웹쓰리 페스티벌 등 제가 이런 굵직한 행사들은 웬만하면 전부 다 참석을 하고 있는데, 자, 그러다 구월 육일 제가 두바이에서 열렸던 프라이빗 이벤트에 또 참여를 했었고 여기서 상당히 충격적인 내부 정보를 접했습니다. 뭐 이게 그냥 인터넷에 떠도는 그런 정보가 아니라 저 같은 브로커들이나 코인계 저명 인사들 뭐 이런 부류가 참여하는 이벤트에서 나온 정보다 보니까 이 정보의 퀄리티적인 면에서만큼은 정말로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되시고, 요거 제가 잠깐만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건 세력들끼리 주고받은 대외비 협업 제안서입니다.
어떤 세력들끼리 주고받았는지 제가 공개적으로 밝힐 순 없지만 이렇게 이름만 대면 모두가 알고 있는 그런 세력입니다. 자, 내용인즉슨 우리 리네아가 조만간 빗썸 원화마켓에 상장될 거고, 이 김치 프리미엄도 있고 해외 가격 연동이 불안정한 빗썸에서 이 상장빔을 더욱 드라마틱하게 이용하자라는 내용인데, 자, 짧으면 이틀, 길면 이 주 동안 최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합심해서 매수 매도 오더 북을 인위적으로 끌어올리자라는 내용이고, 자, 여기에는 언제 얼마에 어떤 센스를 잡고 끌어올린 뒤에 어떤 타이밍에 빠져나올지 여기에 상세하게 적혀 있습니다. 자, 다들 아시겠지만 이런 세력 스케줄은 이 신규 상장 코인의 한정에서는 정말로 답안지 같은 이런 정보다 보니까 이 세력 스케줄표만 확실하게 알고 있어도 이 답안지 보면서 시험 보는 거랑 완전히 똑같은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이 안전하게 돈 복사해 가시라고 이걸 여기에서 전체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지만, 이게 대형 세력들의 은닉 작업인 만큼 이거 제가 유튜브에서 전체 공개해버리면 저 다시는 이 브로커 바닥에서 일 못합니다 해서 따로 문의 주신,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제 번호를 리네아라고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우리 리네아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상장빔 스케줄을 전부 다 알려드릴 텐데, 자, 근데 여기서 의심 많으신 분들 뭐 이거저거 따지다가 아무것도 못하시고 남들 돈 버는 거 두 눈 뜨고 구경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러시는 분들도 이번에는 문자 보내셔서 이 내용 확인이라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현재 보유 중인 코인에 아직 발표되지 않은 개별 호재나 악재가 있는지 궁금하시면 이렇게 오르카라고 문자 보내주신 이분처럼 코인 이름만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코인에 대해서 입수한 정보가 있을 경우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들을 전부 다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일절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우리 리네아 차트 한번 보시면 여기서는 뭐 마켓 메이커 스케줄 이런 건 차트에서 눈에 불을 켜고 찾아봐도 단서조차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움직이는 게 저같이 정보력 하나로 먹고 사는 이 브로커들이니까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정보력 하나만큼은 정말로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됩니다. 자, 끝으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 이 공재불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성공은 포기하지 않음에 달려있다라는 말이죠. 평범하게 벌어선 부자가 될 수 없는 시대, 우리 구독자분들은 코인으로 자본시장에서 졸업하시는 그런 코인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